중머리재 왔습니다. 중머리재 사람들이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. 중머리재, 중머리재 왔습니다. 아, 많은 사람들이 와서 끼리끼리 끼리끼리 아니 이렇게 산에 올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. 아다, 그럼 중머리재. 겨울 산행은 제가 트라우마가 있어서 넘어져 가지고 어, 다리가 지금 짜칫으면 부러질 뻔했는데, 그래서 겨울 산행은 저기 서석대 위험해서 잘 안 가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산에 갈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걸어 다닐 수 있어서 감사하고 기쁘고, 그래서 봉사활동 하는 거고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